안녕하세요.
여기는 숙소인데요.
처음 공개되는 부분이에요. <laughs> 여기 이거 왜 챙기냐고?
여기 부분만.
이거 뭔데? 이거 뭐야?
이거 얼마나 중요한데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클렌징 하는 건데.
아, 이런 거 좀 챙기지 마.
이건 좀 아니잖아.
저희 언니가 사줬는데 제가 휴가 때 얼굴을 좀 안 씻고 지내가지고요.
이건 좀 아니잖아.
이게 뭐야?
제가 피부 원래 좀 잘 뜨는데 제가 안 씻을
이건 좀 아니잖아.
씻어줘.
언니가 사준 건데
걸그룹이 그거 뭐야 그거는?
또 이게 있어요.
아니 이거 턱받이 아니야?
이건 좀 아니잖아.
이거를 불어 이 빵빵해져요. 그 목베개가 되는 거예요.
응. 그리고 이거는 <laughs> 이거 없으면 못 자.
이거는 왜 들고 가? 어? 내 저거였으면 안 된다 했어.
뭐야, 나 이것도 갖고 가려고 했는데?
안 돼, 안 돼.